참 좋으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귀하고 복된 날을 허락해 주시고 말씀과 기도로 이 하루를 시작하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갈수록 혼미해져가는 시대 속에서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에 등불 되게 하시고 오늘도 그 말씀의 인도하심만을 따라 순종하며 승리케 하여 주옵소서. 코로나로 인하여 두려워하기보다 하나님과 멀어지는 것을 가장 두려워할 줄 아는 성도 되게 하시고 어렵고 힘들수록 주님 다시 오심을 소망하며 더욱 깨어 기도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모두 찬양의 이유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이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신약 베드로후서 일 장 십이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베드로후서 일 장 십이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말씀, 한 목소리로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이것을 알고 이미 있는 진리에 서 있으나 내가 항상 너희에게 생각나게 하려 하노라. 내가 이 장막에 있을 동안에 너희를 일깨워 생각나게 함이 옳은 줄로 여기노니 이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지시하신 것 같이 나도 나의 장막을 벗어날 것이 임박한 줄을 앎이라. 내가 힘써 너희로 하여금 내가 떠난 후에라도 어느 때나 이런 것을 생각나게 하려 하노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과 강림하심을 너희에게 알게 한 것이 교묘히 만든 이야기를 따른 것이 아니요 우리는 그의 크신 위엄을 친히 본 자라. 지극히 큰 영광 중에서 이러한 소리가 그에게 나기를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실 때에 그가 하나님 아버지께 존귀와 영광을 받으셨느니라. 이 소리는 우리가 그와 함께 거룩한 산에 있을 때 하늘로부터 난 것을 들은 것이라. 또 우리에게는 더 확실한 예언이 있어 어두운 데를 비추는 등불과 같으니 날이 새어 샛별이 너희 마음에 떠오르기까지 너희가 이것을 주의하는 것이 옳으니라. 먼저 알 것은 성경의 모든 예언은 사사로이 풀 것이 아니니 예언은 언제든지 사람의 뜻으로 낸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 말한 것임이라. 아멘. 오늘 매일 성경을 보시면 제목에 너희로 생각나게 하려고 라고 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저자인 사도 베드로가 반복하여서 사용하고 있는 표현이죠. 십이 절의 후반부를 보니까 내가 항상 너희에게 생각나게 하려 하노라. 십삼 절 너희를 일깨워 생각나게 함이 옳은 줄로 여기노니. 십오 절 후반부에 보면 어느 때나 이런 것을 생각나게 하려 하노라 반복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의 지금 상황이 어떠한 상황일까요? 십사 절 말씀을 통해서 자신이 죽음이 임박했음을 자신 스스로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십사 절, 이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지시하신 것 같이 나도 나의 장막을 벗어날 것이 임박한 줄을 앎이라. 죽음에 대하여 장막을 벗어나는 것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장막은 텐트죠. 진짜 집이 아닌 임시 처소입니다. 영원한 천국과 부활의 몸을 입을 그날이 있기에 장막을 벗는다고 표현하고 있어요. 근데 그날이 임박했다라는 걸 알고 있었어요. 폭군 네로 황제 치하 기독교인들을 향한 차별과 핍박이 거세지고 있었고 그 가운데 자신의 순교가 멀지 않았음을 베드로가 알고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얼마 남지 않은, 자신에게 얼마 남지 않은 그 시간 동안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양들이 바른 믿음 안에 굳건하게 서 있을 수 있도록 아마 모든 열정과 힘을 쏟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유언과도 같은 모든 열정을 쏟아낸 메시지가 베드로후서라면 오늘 오늘 본문에서 베드로가 생각나게 하기 위해서 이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고 반복하고 있음을 우리는 주목해야 합니다. 그의 사역에 있어서, 그의 목양에 있어서 성도들로 하여금 무언가 생각나게 하는 것이 진짜 중요했다라는 것이죠. 바꾸어서 생각해보면 결정적인 순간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분명히 생각나야 할 것이 마땅히 생각나야 승리할 수 있다라는 사실을 저와 여러분은 깨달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일을 베드로가 하고 있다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럼 무엇이 생각나야겠습니까? 하나님의 사랑이 생각이 나야 되고, 예수님의 십자가가 생각이 나야 되고, 예수님 반드시 다시 오실 것이며 마지막 최후의 심판이 있음이 생각나야 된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 십이 절에서 베드로가 언급하고 있듯이 너희가 이것을 알고 이미 진리에 서 있으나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지금 베드로가 이 편지의 수신자로 생각하고 있는 이 사람들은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하나님의 사랑, 십자가 복음도 잘 알고 있었고 은혜도 경험했고 예수님의 재림에 대한 신앙도 있었던 사람들이었다라는 것입니다. 너희가 이것을 이미 알고 있고 이미 진리에 서 있지만 이라는 표현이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난 계속 말한다. 너희가 잔소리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나는 반복해서 강조한다. 왜? 생각나야 되기 때문에.
잊어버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잊지 말아야 될 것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생각나야 승리할 수 있기 때문에, 진리를 언제나 굳게 붙잡아야 하기 때문에 베드로가 반복해서 이야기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왜 마땅히 생각나야 할 때 그 생각나야 할 것들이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은혜가 생각나지 않는 것일까요? 그 은혜를 잊게 만드는 마귀의 시험이 계속되기 때문입니다. 마땅히 떠올라야 할 것이 생각나지 않게 만드는 거짓이 이 세상 풍조 가운데 끊임없이 교회와 성도를 공격하기 때문은 아닙니까? 그래서 영적인 지도자로서, 목회자, 설교자로서 사도 베드로는 생각나게 하기 위해서 계속 이야기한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베드로후서가 기록되었던 시대적인 상황을 보면 밖으로는 기독교인들에 대한 차별과 핍박 등이 있었지만 안으로는 각종 거짓 복음, 영지주의로 대표되는 이단 사상, 특별히 예수님의 재림을 부정하는 이들이 교회 안에 서서히 늘어나고 있었습니다. 예수는 인간이었는데 어떻게 그가 하나님의 아들일 수 있겠느냐? 그렇게 보인 거 아니냐? 구원은 그 예수를 믿는 믿음이 아니라 영적인 지식을 통해서 얻는 것이다. 육체와 물질은 모두 더러운 것인데 그 몸으로 부활했다라는 걸 우리는 믿을 수 없다. 그 몸을 가지고 재림한다는 것도 우리는 믿을 수 없다. 최후의 심판과 재림까지 부정하는 분위기가 교회 안에서 점점 퍼져가기 시작했죠. 바른 믿음 안에 서 있던 성도들 가운데도 흔들리는 사람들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사도 베드로가 그것을 보면서 큰일 났구나. 이제 나는 정말 주님 나라에 곧 갈 텐데 이 육신의 장막을 벗을 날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내가 가고 나서 이 남겨진 이들이 거짓에 속으면 안 되는데 그 절박한 마음을 가지고 오늘 이 베드로후서를 기록한 것입니다. 유혹이 다가오는 순간, 거짓이 우리의 바른 믿음을 흔들어 놓는 그 순간에 진리가 생각나야 된다는 거예요. 반드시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고 최후의 마지막 날이 있음을 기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새벽 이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 신앙에 우리가 누군가의 신앙의 선배로서, 목회자 사역자로서, 또 교사로서, 목자 목녀로서 우리 자녀들에게 신앙의 유산을 물려줘야 하는 부모님들로서 오늘 우리의 사명 역시 사도 베드로의 사명과 다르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반드시 위기의 순간이 오고 거짓 풍조와 교훈들이 몰려오는 그 순간에 오늘날과 같이 기준이 무너지고 가짜 복음이 판을 치는 이 혼미한 시대적인 상황 속에서 우리에게 맡겨진 양들이, 영혼들이, 자녀들이 그 결정적인 순간에 진리의 말씀이 생각나도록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생각나도록, 다시 오실 주님을 기억할 수 있도록, 잊지 않을 수 있도록 가르치고 권면하고 훈련시키는 귀한 사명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음을 이 시간 깨달으실 수 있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것이 우리가 육신의 장막에 머무를 시간이 짧게 남았건 길게 남았건 다른 어떤 일보다 더욱 힘써 해야 할 일이라고 오늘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사람은 망각의 동물인 것 같습니다. 사실 망각의 동물이라는 것은 어떤 측면에서 은혜일 수도 있죠. 상처가 있고 아픔이 있는데 잊혀지지 않는다면 얼마나 고통스럽겠습니까? 그런데 안타깝게도 은혜는 물에 새기고 원수는 돌에 새긴다라는 옛 말처럼 진짜 잊어버려야 할 것보다 간직해야 될 것을 빨리 잊어버리는 것이 사람인 것 같습니다. 진짜 생각나야 할 것이 생각이 나지 않는 거죠. 모태신앙으로 교회 학교를 다니고 중고등부 육 년을 거쳐서 다 신앙 안에서 자란 우리의 자녀들이 청년이 되어 술과 음란과 방탕에 왜 그렇게 많이 넘어지겠습니까? 성경 지식이 부족해서일까요? 유혹이 다가올 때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마음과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과 그 주님의 말씀이 생각나지 않기 때문은 아닐까요? 당장의 그 말씀보다 주님의 뜻보다 내 감정과 내 기분과 그런 것들이 더 강하게 작용하기 때문이진 않습니까? 오늘 본문의 저자인 베드로 <clears throat> 그리고 가룟 유다가 있었죠. 둘 다 예수님의 제자였고 둘 다 예수님을 배반했습니다. 하지만 가룟 유다의 인생은 비참하게 끝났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알고 있죠. 스스로의 죄책감을 이기지 못하고 목매달아 스스로 죽었습니다. 반면 베드로는 다시 일어서서 회복해 하시는 주님의 사랑을 다시 경험하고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끝까지 귀하게 쓰임받고 오늘 또 베드로후서의 저자가 되지 않았습니까? 무엇이 둘의 인생을 갈라놓았다고 생각하십니까? 베드로는 그 결정적인 순간에 자신이 주님을 배반하고 넘어진 그 순간에 마땅히 생각나야 할 주님의 말씀이 생각난 줄로 믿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칠십오 절 이에 베드로가 예수의 말씀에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 심히 통곡하니라. 여러분, 말씀이 생각나야 죄도 이길 수 있고 유혹도 물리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혹 넘어졌다 할지라도 다시 회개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은혜를 받는 것만큼 그래서 중요한 것은 결정적인 순간, 우리 인생에 분명히 결정적인 순간이 있을 텐데 그것이 유혹이든 시험이든 그 결정적인 순간에 그 은혜가 생각나야 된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서 생각나게 하다 반복되고 있는 이 표현의 영어 단어는 리마인드라는 단어입니다. 리마인드라는 영어 단어가 들어가는 <clears throat> 한국식 표현을 생각해 보니까 리마인드 웨딩 촬영이라는 게 있잖아요. 뜨겁게 사랑하고 결혼식 올릴 때의 그 마음 그 감정 다 잊어버리고 살았는데 우리 다시 그거 기억하자. 우리가 진짜 아름다운 부부 생활, 가정 생활을 이루기 위해서 너무 잊고 산 게 많은데 다시 그때를 떠올리자 라고 해서 다시 웨딩 촬영을 하는 게 리마인드 웨딩 촬영이죠. 다시 생각나게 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 본문 사도 베드로가 무엇을 생각나게 한다는 것입니까? 위기의 순간, 시험의 순간, 세상의 거짓 풍조들이 우리의 신앙을 뒤흔드는 그 순간 마땅히 무엇이 생각나야 하겠습니까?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 십자가 사랑으로 나를 구원하셨다는 그 진리의 복음이 생각나야 하고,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주님께서 반드시 다시 오실 것이라는 재림의 소망이 생각나야 하고, 그래서 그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 우리에게 주신 자유 가지고 육체의 기회 삼지 말고 그날이 다가올수록 더욱 깨어 있어야 한다는 주님의 말씀이 생각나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이 혼란스러운 시대 속에서 우리와 우리의 자녀들이 복음의 진리에 굳게 서서 바른 재림신앙을 가지고 승리할 수 있을까? 위기의 순간들, 유혹의 순간들에 마땅히 생각나야 할 그 하나님의 은혜와 말씀과 진리가 어떻게 떠오를 수 있을까? 또 우리가 어떻게 그런 베드로와 같은 지도자들이 되어서 이끌고 생각나게 할 수 있을까? 첫 번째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발견할 수 있는 것은 주님을 직접 경험해야 된다는 거예요. 주님을 직접 경험해야 뭐가 생각나지 않겠습니까? 몸이 아픈데 내가 기도해서 경험해서 체험해서 내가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치유받은 경험이 있다면 다시 몸이 아플 때 또는 다른 종류의 어려움이 있을 때 아, 그때 주님이 도와주셨지 생각날 것이 있지 않겠습니까? 생각날 게 없는데 뭘 생각합니까? 오늘 사도 베드로가 단호하고 분명하게 예수님에 대해서, 예수님의 재림에 대해서 너희 흔들리지 말아라, 내가 너희를 생각나게 하기 위해서 이야기를 한다라고 지금 담대히 증거할 수 있었던 것은 우선은 그에게 경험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십육 절부터 십팔 절까지는 야고보, 요한과 함께 그가 젊었, 젊은 시절, 예수님의 제자인 시절에 벼-, 경험했던 변화사 사건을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십육 절부터 십팔 절 말씀을 봅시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과 강림하심을 너희에게 알게 한 것이 교묘히 만든 이야기를 따른 것이 아니요. 얘들아, 내가 지어낸 이야기가 아니야 라는 표현이죠. 우리는 그의 크신 위엄을 친히 본 자라.
나는 예수님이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심을 봤다라는 것입니다. 십칠 절, 지극히 큰 영광 중에서 이러한 소리가 그에게 나기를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실 때에 그가 하나님 아버지께 존귀와 영광을 받으셨느니라. 하나님의 하늘의 음성도 들었고 예수님께서 변화되셔서 사람이 그 옷을 희게 할 수 없을 정도로 깨끗해진 모습으로 천국의 왕자님의 모습으로 서 계신 것을 봤다는 거죠. 십팔 절, 이 소리는 우리가 그와 함께 거룩한 산에 있을 때 하늘로부터 난 것을 들은 것이라. 내가 들었어. 내가 경험했어. 여러분, 신앙생활 가운데 반드시 내가 직접 경험한 나의 스토리가 있어야 합니다. 체험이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기도 응답의 이야기가 있어야 됩니다. 개척 목회라는 시간들이 여러 가지로 어려운 것이 많았지만 사실 그 시간은 그 전까지 어머니의 하나님이었던 하나님이 저의 하나님이 되는 시간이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수많은 하나님께서 크고 작은 경험들을 해주시면서 수많은 간증들을 만들어 주시면서 아, 하나님 진짜 전능자시구나. 하나님 진짜 보호자가 되시고 내게 필요한 것 다 채워주시는 공급자가 되시는구나. 하나님 정말 다 보고 계시는구나. 하나님 모든 상황을 아시고 가장 정확하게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시는 인도자가 되시는구나. 그것들을 경험하면서 스토리들이 생겼습니다. 얼마 전에도 주님께서 또 귀한 은혜를 경험하게 하신 일이 있습니다. 아내가 이제 우울증 공황장애 치료를 잘 받고 어느 정도 많이 회복되었는데 올해 초부터 불면증, 수면장애가 생겼어요. 어떤 분들은 불면증이라고 하면 고민이 많아서 잠이 안 오나 보다라고 생각하는데 그런 개념이 아닙니다. 그냥 신경계의 작용으로 잠이 안 오는 거예요. 자고 싶어도, 고민이 없어도, 마음이 편해도 뜬 눈으로 밤을 지새우고 자더라도 십 분, 이십 분 자고. 그래서 고민을 하다가 다시 신경정신과 치료를 받고 약을 먹으면서 거의 팔, 구 개월을 보냈는데 주님이 그런 마음을 주셨어요. 내가 고칠 수 있다. 그래서 작정을 하고 지금 한 사십 일 정도 된 것 같습니다. 그 약을 먹은 상태는 깨어있을 수 없어서 약을 먹고 잠이 들면은 새벽 예배를 나와도 계속 비몽사몽에 있던지 엎드려 있던지 그러거든요. 그래서 저희의 생각은 그렇게 가서 졸 거 뭐하러 새벽 예배 가냐라는 생각이었는데 주님이 다른 생각을 주셨습니다. 너의 몸을 드려라. 나에게 믿음을 보여라. 결단을 하고 그렇게 해서 이제 한 한 달 정도 된 것 같아요. 꾸준히 새벽에 제단을 쌓고 그러는 가운데 지난주 약을 끊어보겠다. 병원에 가지 않겠다. 스스로 결단을 하더라고요. 솔직히 불안했습니다. 잠이 하나도 안 오면 어떡하지? 그런데 주님께서 그 결단 가운데 계속해서 믿음으로 나아가는 가운데 깨끗하게 약을 끊고 병원의 치료를 끊고 스스로 잠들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잘 자고 나왔어요, 지금도.
그러면 경험한 스토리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 내가 확실하게 증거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다음번에 누군가가 그런 상황이 있을 때, 나한테 또 그런 또 어려움이 있을 때 생각나지 않겠습니까? 두 번째, 체험 중요하죠. 그런데 오늘 더 중요한 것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마땅히 생각나야 할 것들이 결정적인 순간에 생각나려면 두 번째, 말씀 중심의 신앙에서 결코 벗어나지 말라고 이야기를 해요. 십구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또 우리에게는 더 확실한 예언이 있어. 체험했다, 나 경험했다. 그런데 우리한테 더 확실한 예언이 있다 라는 거죠. 더 확실한 건 말씀이다 라는 뜻이에요. 어두운 데를 비추는 등불과 같으니 날이 새어 샛별이 너희 마음에 떠오르기까지 너희가 이것을 주의하는 것이 옳으니라. 주의하는 것은 여기서 귀를 기울이다, 집중하다. 너희가 말씀을 귀를 기울이고 집중하는 것이 옳다. 인생을 살다 보면 우리 마음속에 어둠의 그림자가 드리울 때가 분명히 있습니다. 신앙에 대한 회의가 오고 낙심이 들고 절망에 빠지죠. 그럴 때 마귀에게 우리의 마음을 내어주지 말고 승리하기 위해서 무엇보다 말씀에 집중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십구 절의 말씀처럼 어두운 데를 비추는 등불과 같이 날이 새어 샛별이 그 마음에 떠오르기까지라고 표현을 하고 계시죠. 주님의 말씀이 결국 우리의 등불이 되고 우리의 마음속의 모든 의심과 회의와 어두움들을 물리치는 샛별이 되실 줄로 믿습니다. 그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분이 참 빛 되신 예수님이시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결정적인 순간에 유혹과 위기와 시험의 순간에 진리의 말씀이 여러분 가운데 떠오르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각종 거짓 사상들과 이단들이 특별히 오늘날 가짜 뉴스도 판을 치고 여러 가지로 혼란스러운 이 시대에 우리의 마음을 흔들어대고 미혹할 때, 아니야, 예수님께서 분명히 다시 오신다고 말씀하셨어. 누가 언제 언제 세상이 끝난다고 얘기할 때 예수님께서 그날과 시간은 아무도 모른다고, 천사들조차 모른다고 말씀하셨어. 재림의 날을 안다는 것은 이단이지. 또 아무도 생각하지 못할 때 도둑처럼 오신다고 하셨어. 그게 항상 깨어서 거룩하게 살아야 하는 이유이기 때문에 내가 술 취해 방탕하고 음란한 그 순간에 주님 앞에 서게 된다면 얼마나 부끄러울까. 그 말씀들이 떠올라야 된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우리 가운데 마땅히 생각나야 할 것들이 어떻게 생각날 수 있을까요? 또 그러한 신앙을 가지고 누군가를 생각나게 할 수 있을까요? 마지막 세 번째는 성령의 충만함을 사모하며 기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첫 번째로 하나님을 경험한다고 말씀드렸지만 사실 간절히 기도할 때 기도 응답을 통해 하나님을 경험하고 성령 체험을 하고 더 깊이 하나님을 알 수 있죠. 기도 없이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체험했다는 이야기를 저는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근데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만큼이나 우리가 또 기도가 중요한 이유는, 진짜 성령 충만함을 사모하며 기도해야 하는 이유는 결정적인 순간에 깨닫고 생각나게 하시는 분이 성령님이시기 때문이죠. 내가 성경 말씀을 많이 한다고 생각나는 게 아니더라고요. 결정적인 순간에 내 감정과 내 생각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갈 수 있는 것은, 그것이 생각날 수 있는 것은 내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더라고요. 예수님께서 이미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여러분, 성령님의 조명, 비추어 주심 없이 우리는 결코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이해할 수도 없고 똑같이 들어도 바르게 적용하고 해석할 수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말씀의 저자가 성령님이시기 때문이죠. 성령님의 도움 없이는 말씀을 읽는다고 해도 듣는다고 해도 자기 입맛대로 가져다 붙이는 실수를 범할 수도 있습니다. 내 마음대로 감정대로 결정해놓고 말씀을 끌어오는 경우도 있죠. 오늘 그것을 사도 베드로도 경고하지 않습니까? 이십 절 이십일 절, 먼저 알 것은, 먼저 알아야 된다는 것은 가장 중요한 사실은 이란 뜻입니다. 성경은 모든 예언은 사사로이 풀 것이 아니니, 이십일 절, 예언은 언제든지 사람의 뜻으로 낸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 말한 것임이라. 예언, 즉 하나님 말씀의 저자가 성령님이시기 때문에 성령님의 도움이 있을 때 비로소 말씀을 바르게 깨닫고 기억하고 결정적인 순간에 생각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함께 부를 찬송가 사백오십삼 장 예수도 알기 원하네 이 절 삼 절의 가사를 보니까 이 성령님이 가르쳐 주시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말씀하고 있더라고요. 이 절 가사를 보니 성령이 스승 되셔서 진리를 가르치시고 거룩한 뜻을 깨달아 예수를 알게 하소서. 삼 절의 가사, 성령의 감화받아서 하나님 말씀을 배우니 그 말씀 한 절 한 절이 내 맘에 교훈되도다. 이 아침 성령의 충만함을 사모하심으로 성령님, 내가 말씀을 바로 깨닫고 결정적인 순간에 오늘 듣고 잊어버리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과 진리가 떠오르게 해달라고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코로나 팬데믹 속에서 우리가 정말 잊지 말고 기억해야 할 것, 계속 생각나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오늘 사도 베드로가 내가 너희로 생각나게 하려고 이야기를 하는 거야. 내가 너희 잊지 말라고 지금 내가 계속 이야기하는 거야 라고 했는데, 여러분, 무엇이 우리가 생각나야 하겠습니까? 지금 여러분의 마음속과 머릿속을 가득 채우고 있는 그 생각은 무엇입니까? 아, 시대를 보니까 정말 주님 다시 오실 날이 가까워지고 있구나. 마지막 심판의 날, 재림의 날이 다가오고 있구나. 깨어 있어야겠다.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지 않은 것들이 있는데 올해가 가기 전에 제거해 봐야겠다. 정말 이천이십일 년이 나에게 새로운 한 해가 되기 위해서 이제 열흘 남짓 남은 이 시간 내가 정말 뜨겁게 기도하며 준비해야겠다. 그러한 생각들이 여러분의 생각이 가득 채워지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시고 말씀대로 이 땅에 오셨으며 말씀대로 죽으시고 부활하신 주님께서 반드시 말씀대로 다시 오실 줄로 믿습니다. 그날을 사모하고 소망하고 기억하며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언제나 말씀 앞에 겸손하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그 말씀으로 우리의 앞길을 비추어 주옵소서. 혼란하고 혼미한 시대 속에서 마땅히 기억해야 할 것, 생각나야 할 것이 무엇인지 깨닫게 하시고 무엇보다 날마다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해 주시어 주님을 뜨겁게 경험하게 하시고 말씀을 바로 깨닫고 간직하여 우리 인생의 어두움의 그림자가 드리울 때 악에게 지지 말고 승리하는 인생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